안녕하십니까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약간은 좀 기발한 거 준비해 오긴 했는데, 이상현상 중에 위력 강화 그리고 풍성한 마법 이런 게 좀 있거든요. 이제 위력 강화 같은 경우는 1만을 넣을 때마다 공격력을 5%씩 영구적으로 올려주는 건데, 이제 징크스한테 위력 강화를 넣고 무대 세계를 넣은 다음에 말도 안 되는 공격력을 가진 징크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코 삼성을 기본으로 깔고 가기 때문에 전리품으로 좀 시작을 하고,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징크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죽여야 되거든요. 이렇게 따지니까 난이도가 좀 되게 높네요. 여기를 죽여야 되는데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은데? 그리고 세비카는 다 좋긴 한데 이게 딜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것 같거든요, 이 친구는? 그러니까 결국에 뻥딜이 가장 좋은 친구, 그게 이제 징크스랑 제이스인데 얘는 9100이고 얘는 낮고요. 이 친구는 8000 정도? 근데 제이스도 결국에 2차 피해량은 좀 낮아가지고 일단은 좀 보자. 근데 빅삼 이런 애들 풍성한 마법 먹으면 주문력 몇만 가능한데, 그리고 이게 배불뚝이에서 이거를 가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는 포온애랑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줘가지고 기본적으로 상대 인구가 좀 많기 때문에 최대한 좀 뽕을 뽑아보고 싶어가지고 배불뚝이로 왔다고 좀 봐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육화공을 좀 보려고 했으면 아마 이번 판은 800 정도 진짜 갈만했겠는데? 여기서부터 시도한다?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러니까 세 턴이 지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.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? 다음에 하도록 하죠. 어설프게 할 거면 안 하는 게 맞아가지고 지금 여기서부터 하면 한 600 정도? 가겠네요. 맨 처음에 연패를 못 해가지고. 잠깐 이거 시그널이야 혹시? 프리즘 티켓? 가야지. 잠시만요. 이러면 빅토르 맵은 아니지만 충분히 돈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먹었기 때문에 빅토르나 그런 걸로 좀 도전해본다? 불가능한 얘기는 아닌데? 이게 빅토르는 되거든요. 뻥딜이 좀 받쳐주고 삼성 되면 뭐 다 좋긴 한데 문제는 이상현상 전에 빅토르를 뽑아야 한다 라는 게 좀 있긴 합니다. 진짜 도전? 뭐 되는 데까지 한번 모아보도록 할게요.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.
지금 상태를 보면 4-5쯤이면 돈이 좀 10레벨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다 팔면. 근데 그 경우 위력 강화나 풍성한 마법을 먹기 좀 힘들어져요. 도전! 얘네가 아니고 얘네. 그중에 빅토르 같은 경우는 뻥딜의 신이라 주문력 버그 한번 가능하겠는데? 정말로? 잠시만요. 그 전에 제가 해야 될 행동은, 뭐야, 레니가 혹시 이번 판에 안 들어있나요? 아, 들어있다. 아, 다행이고요. 아이고, 얘 바로 튀어나가겠다. 아, 근데 뭐 상관없죠 이제? 어차피 제가 이기는 건 안 되니까. 아! 오히려 좋아. 당신 뭐였어, 오코? 모데? 아, 이러면 계획이 좀 어긋났고요. 어쩔 수 없네요. 400에서 좀 먹어야겠다. 다르게 먹고 그냥 제이스나 징크스로 좀 봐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돈이 지금 다 팔고 업하면, 아, 오케이. 이건 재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재징. 아무튼 중요한 건 이거거든요. 근데 징크스를 제가 다 안되는데 일단 모르겠다. 일단 징크스로 가보자. 제일 맛있는 건 징크스니까. 자, 그리고 배치 똑바로 하자 이제. 바이도 원래는 좀 사두면 좋긴 한데 역시 세비카밖에 없나? 아, 이거 안되나? 일단 이동 됐다. 자, 결국에 지금 필요한 건 인삼인데 10렙은 당연히 안 갑니다. 자, 여기서 봐야 돼요. 형티를 효과로 10원이자. 자, 선점하는 게 중요합니다. 선점. 저는 재징 때만 보도록 할게요. 재징 때. 자, 나머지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재징 때, 아이고, 좋아요. 다른 거 하지 말고. 된 것 같죠? 지금 상태에서는 좀 지기도 어려워가지고 깔끔해요. 늦기 전에 잘하면 이거 선점으로 되겠는데? 이자 중요하지 않습니다. 드릴까지. 큰 거 올 것 같은데? 복제기 하나 정도 나와줄만 하거든요. 그리고 이게 세비카만 어쨌든 일단 나와주기만 하면 그 돈은 이제 무한정이기 때문에 괜찮아진다는 거죠. 야, 아 진짜 아니야 이거. 빨리 진짜 진짜 아니야. 야, 나온다 나온다 나와. 아, 근데 징크스는 제 목숨이라 저 팔면 안 되고요. 덩치 큰 친구들 효과를 이거는 치지 않아가지고 받아요. 된 것 같은데? 아, 방금 거기가 좀 고비였고, 여기 징크스 아직 한 개입니다. 한 개. 여기가 좀 들고 있고, 징크스를 위한 무대 한 개 더. 그리고 지금 세비카가 안 빠져있거든요. 그리고 10방군 만날 차례고, 이번 턴에 바닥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10방군 만나가지고 제가 세비카가 없다면 죽을 예정이니까요. 복제기 하나 안 주나?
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.
일단 여기 만날 차례니까 바닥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? 이길 수 있잖아요. 그쵸? 이게 제가 왜 안 돌렸냐면 방금 5코를 줘가지고 세비카를 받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해가지고 이게 다 팔고 안 돌린 거거든요. 받았을지 모르니까. 그래서 그거를 확인할 시간이 없었고, 이젠 진짜 해야 돼요.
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.
해야 돼. 맨 위에 불 들어올 거거든요? 안 들어왔네? 잠깐만, 너 세? 제가 더 세거든요? 저쪽보다? 뭐 8집행이었어도 해볼만 했는데 뭐 7집행이라 말 다 했죠 이거. 뒷라인이 못 살 거예요. 케이틀린 이런 친구들. 그리고 알게 모르게 여기 신지드 공속받은 징크스가 스킬을 이제 한 타이밍 빨리 쓰기 때문에 뭐 좋았다는 거죠.
아, 진짜 왜 그래.
내가 와서 놀랐나요?
이제 진짜 죽어요. 아, 안 죽더라도 해야 돼. 이젠 다른 사람들도 레벨 다 따라와가지고. 야, 치워봐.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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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단 손은 없어요? 어, 뭐야. 아, 여기서 다 팔았네. 오크상품 보려고. 아, 왜 갑자기 10반군 내리셨어요? 10반군 때문에 수은 찾았는데. 근데 여기서 깨달았다.
들고 다니.
지금 보니까 얘도 좀 되네요? 이 딜이? 아, 결국에 무대빨로 딜을 좀 올리면 된다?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약간 요런 느낌? 일단 딜 한번 봐보겠습니다.
됐어, 그냥 죽어.
얘도 과연 될지. 1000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만 5? 위력 강화를 먹었다 치면 방금 또 딜이 20% 오른 거죠, 공격력이.
좀 죽어주셔야겠어.
나오겠는데?
필토버의 분신은
잠깐만, 당신 징크스 팔았죠? 이렇게 말자 봐. 그래, 좋아 좋아. 나는 징크스만 볼게.
깜짝 놀랄 준비가 있겠지?
아이고, 템 못 갈아줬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보고 싶은 그림이 지금 보시면 공격력이 되게 낮은데 하필 이런 수도 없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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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지 말아줄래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러니까 요런 느낌으로 지금 딜을 9만 넣었기 때문에 저 위력 강화로 딜이 좀 많이 올랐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 클린하게 밤끝 없이 합시다. 아, 근데 좀만 더 빨리 찍었으면 완벽했는데. 응? 뒤로 내려오고 이런 느낌. 반칙. 안되겠다. 나 그 흡혈 괴물. 자, 잠시만요 여러분들. <laughs> 아니, 이게 아닌데. 오케이. 아, 일단 이겼고요. 야, 이게 노리는 게 뭐냐면 딜을 보시면 위력 강화로 인해 지금 30만 딜을 넘게 넣어가지고, 그러니까 5, 35, 150%가 올랐다고 봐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원래는 이 친구가 저 인원을, 그러니까 인구수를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였다면 딜을 딱 봤을 때 이게 20만이 아니고 더 많이 쌓았을 거예요.
가만히 좀 있어봐.
아무튼 이거는 제가 설명하다가 좀 져드린 거고, 원래 세비카를 앞에 놨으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전투입니다. 징크스 궁이 떨어지기 전에 밤끝이 사라지니까. 아무튼 맛보기를 잘 보여드렸고, 됐다.
좀 죽어주셔야겠어.
이렇게 하고,
깜짝 놀래.
자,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,
마지막 유언이라도?
자, 이걸로 딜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셔야 됩니다.
됐어, 그냥 죽어.
이 느낌 보셨죠? 자, 이번에 공격력을 보면, 예? 아니 이걸 이렇게 서렌치시면 어떡해요? 아무튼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걸로 준비한 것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. 도전은 해보겠습니다. 도전은.